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잘 들리십니까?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잘 들리세요? 잘 들리십니까? 네, 시작해 볼까요? 네, 오늘 8월 24일, 네, 주일이죠. 일요일입니다. 네, 라이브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로 많이 덥죠, 그죠? 네, 너무 덥습니다. 아, 더워서 <laughs> 참 밖에 나가기가 무섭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저는 교회만 갔다 오고 <laughs> 안 나갔습니다. 네. 네, 오늘 오후에는 잠시 낮잠을 좀 잤는데, 자면서도 땀이 계속 흘리더라고요. 네, 저희 집은 에어컨을 잘 안 켭니다. <laughs> 네, 그래서 집이 좀 찜통입니다. 네. 하여튼 여러분 너무 더운데, 네, 더위 먹지 마시고, 네, 건강관리 잘 하십시오. 아시겠죠? 제가 집에는 에어컨을 안 틀고 회사에서만 이제 회사에서 에어컨을 트는데 좀 냉방병이 걸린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또 병원에 갔다 왔습니다. <laughs> 네. 도대체 올해 들어서 병원을 몇 번 가는지. 네. 운동을 좀 해가지고 몸을 좀 끌어올리면 다시, 네, 병원에 또 가야 되고 계속 반복하고 있는데 참 나이가 들어서 그런 건지 아니면 다른 지병이 있는 건지 <laughs> 네, 모르겠네요. 네, 하여튼 저처럼 아프지 마시고 여러분 건강관리 잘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하여튼 계속 덥습니다, 여러분. <laughs> 제 예상에는 9월달도 계속 <laughs> 더울 거니까 여러분들 건강관리 잘 하시고, 좀 다른 얘기를 하면요. 롯데가 지금 12연패에 있습니다. 저는 부산이고 롯데 팬이고 해운대에 삽니다. 네. 롯데 때문에 명이 줄어드는 것 같아요. <laughs> 네. 오늘은 다행히 좀 크게 이기고 있는데 크게 이기고 있어도 불안합니다. <laughs> 네. 아, 참 롯데 때문에 미치겠습니다. 네. 제가 한화의 류현진 선수가 엠엘비 가고 나서 제가 한국 야구를 안 봤습니다. 그때부터 이제 뭐 미국 엠엘비만 좀 보고 안 보다가 올해 제가 롯데에 좀 관심을 가져서 다시 한 십몇 년 만에 <laughs> 롯데를 응원하고 있는데 암 걸릴 것 같습니다, <laughs> 여러분. 네, 아, 참. 하여튼, 아, 이게 참, 뭐, 한 주 동안, 예, 티비를 좀 보면서 쉬면서, 예, 좀 제가 아파가지고, <laughs> 네, 좀 쉬어야 되겠다 싶어가지고, 티비를 보면서, <laughs> 네, 뭐, 티비를 보면서도 저는 계속 다른 걸 하고 있습니다. 네, 하고 있는데, 더 아픈 것 같아요. <laughs> 네, 하여튼, 그렇습니다. 윤수님, 2여 년 전 덕기쌤 수영 강의 보고 많이 배웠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2년 전이면 제가 이제 막 시작할 때죠, 그죠? 네. 아, 감사합니다. 잊지 않고 찾아주셔서 감사드립니다. 하여튼 오늘은 이기고 있다. 네. <laughs> 자, 그리고 부산 적십자에서는 9월 13일부터 네, 또 임명 시작입니다. 내가 수상구조사 딸 실력이 안 된다. 그러면 일단 시간은 이수하라고 하셨죠, 그죠? 네, 시간을 빨리 64시간을 어떻게든 빨리 이수하시고, 그리고 자격증을 못 따더라도 혹시라도 수구사 자격증을 못 따시면 임명이라도 따두셔라. 그죠? 네, 임명은 꼭 빡센 적십자가 아니더라도 조금 수월한 다른 곳에서라도 임명을 꼭 따두십시오. 아시겠죠? 물론 lifeguard 자격증에 관심이 있는 분들만 해당되는 것입니다.
네, 그리고 영어 공부. <laughs> 네, 영어 공부. 네, 영어 공부. 우리 구독자님들은 그리고 저를 시청해주시는 분들은 매일 영어 공부를 좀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우리가 글로벌한 <laughs> 네. 나중에 언젠가는 글로벌한 채널이 정말 되기를 소망합니다. 네. 영어를 만약에 제가 제대로 한다면, 그렇죠. 저의 영역이 확 확장이 되겠죠. 네. 지금은 제가 택도 없지만은, 매일 조금씩 노력해서 언젠가는 그런 시간이 이루어지길 소망하고 소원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라이브도 영어로 하고 여러분들도 <laughs> 리스닝을 네, <laughs> 영어로 하는 것이죠. 네. 하여튼 여러분들도 영어 공부를 조금씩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박정숙님, 덕기쌤 얼마나 라이브 잠시 들렀네요. 네, 감사합니다. 정말 반갑습니다. <laughs> 네. 자, 그리고 오늘의 한마디 해볼까요? 오늘의 한마디. 오늘의 한마디는 뭐냐면요. 운동을 1순위로 돌아입니다. 운동을 1순위로 돌아. 제가 왜 이렇게 말씀드리냐면요. 물론 조금 늘 건강하다 그러면 운동이 1순위가 아니더라도 괜찮겠죠, 그죠? 네, 내가 좀 젊고 워낙 건강 체질이다 그러면 운동을 1순위로 안 두셔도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몸이 건강하지 않으면 어떻습니까? 모든 일에서 효율성이 떨어집니다. 내가 집안일을 하든, 내가 회사에서 일하든, 내가 취미생활을 하든, 그죠? 내가 건강하지 않으면 모든 부분에서 효율성이 떨어지기 때문에 내 몸을 무조건 건강하게 두는 게 1순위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수영을 하시든 헬스를 하시든 자전거를 타시든 운동을 1순위로 돌아입니다. 내가 하는 모든 것에서 효율성을 높이기 위해서. 아시겠죠? 단 너무 과도하지 않으면, 과도하면 안 되겠죠, 그죠? <laughs> 내가 운동을 하는데 내가 하루에 너무 많은 시간을 소비한다든가 아니면 내가 너무 과도하게 해서 오히려 건강을 망치시면 안 되겠죠. 그죠? 네, 그래서 제가 권장하는 시간은 그렇습니다. 권장하는 시간은 하루에 15분입니다. 네. 여러분, 제 말을 믿으시고 한번 행동해 주십시오. 하루에 15분 정도만 뛰어보시면 몸이 확 달라지시는 것을 느끼실 겁니다. 네, 가볍게 뛰기. 네, 가볍게 하루에 15분 정도 운동에, 어떤 운동이든 괜찮습니다. 네, 제가 추천하는 것은 달리기입니다. 아시겠죠? 네, 가볍게 뛰기입니다. 네, 굳이 속도가 안 빨라셔도 돼요. 네, 그러니까 하루에 꼭 15분 정도 투자해서 하셔서 건강을 유지하셔라. 아시겠죠? 나의 건강을 내 생활에서 1순위에 두는 겁니다. 아침에 하셔도 되고 저녁에 하셔도 되는데 내가 하는 것에 1순위를 건강을 두는 겁니다. 아시겠죠? 운동에 두는 겁니다. 내가 하는 모든 것에서 효율성을 높이기 위해서. 아시겠죠? 자, 또 볼까요? <clears throat> 박성숙님, 항상 감사함 가슴에 있는 셈입니다. 네, 저도 감사합니다. 3년 전 덕기쌤 코칭으로 60대의 시니어가 접영까지 할 수 있게 됐지요. 근데 지금도 어려운 게 수영입니다. 네. <laughs> 네, 저도 어렵습니다. 네. 저도 어렵지만, 참, 저를 믿고 하나하나 제 동영상을 보시고, 따라해 주시고, 네, 접영까지 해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그러면 질문 좀 받아볼까요? 네. 오늘 덥기도 하고 일요일 저녁이라서 동시 <laughs> 시청자도 너무 적은데, 네. 질문을 한번 받아보고, 네, 질문이 없으면 <laughs> 네, 오늘은 조금 빨리 마치도록 또 하겠습니다. 네. 자, 질문이 없으신가요? 그럼 혼자 떠들어야 되는데. 네. 자, 그러면 오랜만에 그럼 접배평자를 조금 빨리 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을 정리를 한번 해볼까요? 송정숙님께서, 네, 질문을 주셨네요. 송정숙님, 스타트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어떻게 뛰어내려야 하는지 모르겠어요. 네, 제가 스타트에 대해서 만들어 놨습니다. 스타트 한번 찾아볼게요. 스타트에 대해서도 만들어 놨습니다.
네, 있습니다. 37편에 있습니다. 37편에는 물 밖에서 뛰어내리는 거예요. 네, 스타트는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 물 밖에서 뛰어내리는 스타트가 있고 물 속에서 가는 스타트가 있습니다. 물 밖의 스타트는 37편이고 물 속에서는 33편입니다. 33편과 37편을 참고하시면 되겠는데요. 일단은 이것은 제가 조금 라이브 방송하면서는 설명하기 조금 어려운 것 같아요. 그래서 37편에 자세하게 나와 있으니까 37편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테트린님, 테트린 러브님, 호흡 트이는 방법이요. 네. 자, <clears throat> 많은 강사들이 호흡을 트인다, 호흡을 잡아낸다 이렇게 말씀하시거든요. 그런데 그렇습니다. 타이밍을 못 잡아내서 그래요. 첫 번째는 타이밍을 못 잡아내서 그렇고, 두 번째는 뭐냐면 속력 조절 실패입니다. 속력 조절 실패. 내가 걸어가면 산을 넘을 수가 있지만 뛰어가면 100m만 가도 힘들죠, 그죠? 그래서 첫 번째는 속력 조절 실패고, 두 번째는 당기면서 살짝 올라오면서 파 이렇게 돼야 되는데 이 타이밍을 내가 제대로 못 잡아내기 때문이죠. 그래서 거기에 대한 설명이 어디 있냐? 네, 테트린 러브님께서 수영이 안 되시는 이유가 2편에 나와 있어요. 2편에. 덕기쌤 2편에 방금 당기면서 살짝 올라오는 요 타이밍을 제대로 못 잡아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속력 조절 실패에 있다. 그래서 어떤 연습을 하시냐? 3편을 보시고 걸어가면서 파, 파 요걸 연습하셔라. 3편에 수영을 발차기 하면서 가는 것이 아닌 걸어가면서 팔과 호흡만 하셔라. 그리고 그 연습을 집중적으로 하시고 10편을 보시면 자유형 팔, 다리 호흡이라는 게 있거든요. 핵심만 지금 말씀드립니다. 팔, 다리 호흡을 합칠 때는 발차기를 세게 하지 마시고 질질 끌면서 한다. 네, 질질 끌면서 한다. 2편에는 안 되는 이유, 호흡을 못 잡아내는 이유가 나와 있고, 3편에는 연습 방법이 있고, 10편에는 뭐가 있습니까? 다리를 질질 끌어라 하는 설명이 있습니다. 그래서 2편, 덕기쌤 2편, 3편, 10편을 보시면 확실하게 어떻게 수영을 해야 되는지 길이 보이실 겁니다. 네, 참고하십시오.
자, 성정숙님 감사합니다. 네. 테트린 러브님, 발차기도 잘하고 모든 영법 속도도 잘 나가는데 느리게가 안 됩니다. 그렇죠. 네. 항상 그렇습니다. 천천히 정확하게부터 되어야 됩니다. 천천히 정확하게, 이 수영뿐만 아닙니다. 모든 것입니다. 모든 것. 예. 운동뿐만 아니라 뭐 음악이든지 공부든지 천천히 정확하게입니다. 천천히 정확하게 되어야지 내가 빨리 하지 않습니까? 빨리 하면 내가 어떤 동작을 취하는지 잘 모릅니다. 가끔 그러신 분들이 있어요. 빨리 하다 보면 자동으로 맞춰진다. 우리 몸이 자동으로 알아서 된다. 네, 그러신 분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은 어느 정도 된 상태에서 그게 자동으로 되는 것이지, 되지도 않은 상태에서 빨리 해버린다. 그럼 자동으로 맞춰진다. 예, 그거는 어불성설인 겁니다. 완전히 그분은 잘못 알고 있는 거예요. 잘못 가르치고 있는 겁니다. 아시겠죠? 네, 그래서 우리가 걸어갈 때 자동으로 맞춰지지 않습니까? 그런데 생각해 보십시오. 그 걸어가기 전에 우리 아이들이 얼마나 많이 넘어지고 일어서고, 네, 시행착오를 많이 겪었습니까? 그죠? 아이들이 처음부터, 어린 아이들이 서지도 못하는데 뜁니까? 아니지 않습니까? 그죠? 서지도 못하는데 어떻게 뛰어요? 그런데 자꾸 빨리 해라고 하는 분들이 있어요. 빨리 해라고 하는 분들이 있는데 그렇게 하면은, 예, 천천히가 안 됩니다. 아시겠죠? 대신 천천히 하는 분들은 가끔 그런 분들이 있어요. 빨리 하기가 싫어지는 거죠. 천천히 하는 분들 그게 습관이 돼서 빨리 하기가 싫어지는 건데 얼마든지 빨리 할 수 있습니다. 천천히 하는 분들은. 그러나 빨리 하는 게 습관이 되신 분들은 천천히가 오히려 엄청 힘드시고 안 되실 거예요. 네, 그래서 오히려 페이스 다운을 해서 지금의 반 정도의 속도로 가는 연습을 하십시오. 네, 천천히 정확하게 하나하나 아시겠죠? 자, 그리고 질문이 없으시면 자유형에 대해서 간단하게 한번 설명해 볼까요? 자유형. 네. 떠서 발차기를 많이 해라. 맞습니까? 앉아서 발차기, 떠서 발차기. 발차기는 이걸로 끝입니다. 자유형에서는. 그리고 팔과 호흡은 어떻게 연습합니까? 걸어가면서 하는 것입니다. 물에서 걸어가면서 호흡하면서 연습하기. 이거 두 개면 끝이죠. 자유형은. 이거 두 개만 연습하는 겁니다. 딴 거 필요 없습니다. 떠서 발차기. 떠서 발차기 할 때 무릎이 펴지는지 안 펴지는지 생각해서 하면서 떠서 발차기 하고 가다가 내가 호흡이 막히면 일어서고. 이게 발차기 끝이죠. 그죠?
그리고 팔과 호흡은 걸어가면서 호흡한다. 팔 돌리면서, 그죠? 발차기 안 하고 두 가지만 하는 것이죠. 네. 자유형은 이 두 가지만 하면 끝입니다. 아시겠죠? 그러면 배영은 어떻습니까? 배영의 핵심은 뭡니까? 같이 출발, 같이 도착, 같이 출발, 같이 도착, 같이 출발, 같이 도착. 이걸로 끝이죠. <laughs> 네, 딴 거 없습니다. 네, 얼마나 간단합니까? 네, 자유형 발차기를 충분히 연습해 놓았다면 배영 발차기는 어느 정도 자동으로 될 것입니다. 내가 잘 배영 발차기가 자유형 발차기는 좀 되는 것 같은데 배영 발차기는 안 된다. 그러면 여러분 죄송하지만 자유형 발차기를 되는 것처럼 착각하시는 거예요. 자유형 발차기는 되는데 배영 발차기가 안 된다. 그러면 자유형 발차기가 제대로 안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러면 자유형 발차기를 연습하면서 배영 발차기를 하는 것은 뭐냐? 앉아서 살랑살랑 젓는 것이죠. 데크에, poolside에 앉아서 살랑살랑 젓는 겁니다. 물들기 하는 것이죠. 그죠? 그러면 그게 끝이다. 물들기 하고 같이 출발, 같이 도착, 같이 출발, 같이 도착. 물 밖에서 해도 되고 물 안에서 해도 되고. 안 그렇습니까? 벌써 자유형과 배영이 다 끝났습니다, 여러분. 안 그렇습니까? <laughs> 네. 그리고 평영은 어떻습니까? 평영은 모서리를 활용하는 연습을 계속 하라 했지 않습니까? 맞습니까? 평영 발차기 끝입니다. 평영 상체 동작은 어떻습니까? 평영 상체 동작은 제자리에서 앉았다가 일어섰다가를 계속 하시라고 했죠. 계속 앉았다가 일어섰다가 하면서. 맞습니까? 네. 평영 끝입니다. 접영 어떻습니까? 접영. 웨이브만 주구장창 연습하는 것입니다. 네. 나머지는 자동으로 다 따라옵니다. 네. 그러면 접배, 평자 다 끝났습니다. <laughs> 네. 다음 lifeguard는 어떻습니까? 자격증들은 접배, 평자를 다 섞은 거죠. 네. 트로제는 어떻습니까? 자유형 팔의 평영. 네. 기본적으로 내가 접배 평자가 어느 정도 잘 되면은 여러분 어떻습니까? lifeguard 그냥 딸 수 있는 겁니다. 네. 솔직히 제가 봐서는 여러분들이 연수반에 계신 분들은 lifeguard 다 따실 수가 있어요. 네, lifeguard 다 따실 수 있는 실력입니다. 그런데 첫 번째는 그런 훈련을 안 받았기 때문에 두려운 거죠. 그런 훈련에 들어가기가. 네, 두려운 겁니다. 네. 그리고 체력적으로 버틸 수 있을지 없을지 그것도 너무 걱정이 되고, 그죠? 네. 그렇지만 연수반 정도면, 매일 운동하시는 정도면 웬만한 분들은 다 lifeguard는 취득할 수 있다. 네, 그렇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또 질문이 있으실까요? 질문이 끊겼는데. 네. 자, 아니면 계속 혼자만 떠들어야 됩니다. <laughs> 자, 아, 오늘은 또 다른 얘기를 어떤 얘기를 한번 해드릴까요? 음, 제가 생각할 때는 또 그런 것도 있어요. 이런 좀 lifeguard 이런 거 하나 따놓으시면 나중에 좀 은퇴하시고 네, lifeguard 좀 쓰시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네. <laughs> 네. 네. 그리고 수영장에서도 또 사고가 난 것 같아요. 네, 또 사고가 난 것 같은데 어, lifeguard 배치가 안 되었던 것 같아요. 네, lifeguard가 인명구조원이 있어야 되는데 인명구조원 없이, 네, 자유수영이 진행된 거죠. 네, 그렇게 하면 상당히 타격이 큽니다. 네, 법적 처벌을 크게 받아요. 그래서 참 수영장 입장에서는 인명구조원을 배치해야 되는데 또 이게 어떠냐면 수영장 입장에서는 타산이 안 나옵니다. 네, 이게 인건비가 어느 정도 나와야 인명구조원을 배치할 텐데, lifeguard를 배치할 텐데, 인건비로 인해서 좀 어렵다 보니까 좀 사람이 없는 시간이나 하여튼 좀 그런 시간들에는 lifeguard를 2명 해야 되는 걸 1명 이런 식으로 배치를 하거든요. 네, 그래서 이 자꾸 사고가 나는데 저는 그랬으면 좋겠어요. 좀 나라에서 지원이 된다면 좀 나라에서 지원을 lifeguard 정도는 좀 해주면 안 되겠냐 <laughs> 좀 그런 생각이 들어요. 네. 아니면 수영장에 한 명만이라도 좀 그 lifeguard를 나라에서 조금 지원해 줬으면 좋겠다. 네. 자꾸 사고가 나니까, 네, 그런 생각이 드네요. 네. 이게 참, 어, 그 지자체에서나 나라에서 운영하는 수영장들은 lifeguard를 법적에 맞게 이제 배치를 하지만 개인이 수영장을 하는 경우는 Lifeguard를 배치를 해서는 뭐 수영장이 잘 된다면 괜찮겠지만은 아니면 이윤을 남기기가 상당히 힘듭니다. 네, 인건비가 워낙 비싸기 때문에. 네, 그래서 이런 문제를 나라에서 조금은 관심 가져줬으면 좋겠어요. 네. 왜냐면 수영장에서 계속 사고가 나다 보니까, 예, 특히 여름에도 그렇고, 그래서 이런 부분을 조금 개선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자, 질문 없으신가요? 네. 음, 질문 없으면, 네, 정리하고 마칠까요? <laughs> 자, 그럼 정리를 한번 해볼까요? 그러면, 오늘의 한마디는 그거였죠. 운동을 1순위에 둬라. 운동을 1순위에 둬라. 왜입니까? 네. 내가 하는 모든 일의 효율성을 높이기 위해서. 맞습니까? 네. 내가 너무 건강하다면 괜찮겠지만, 내가 좀 건강하지 않다면 다 귀찮아지는 거죠. 네. 내가 하는 일, 내가 집안일, 내가 취미생활 하는 것도 모든 것이 하기 싫어지고 효율성이 떨어집니다. 근데 내가 건강하면은 에너지가 넘치게 되죠. 막 하고 싶어 하게 되고, 이것도 하고 싶고 저것도 하고 싶고 막 더 열심히 하게 되죠. 그죠? 네, 그래서 건강을 1순위에 둬서 하루에 15분씩 운동하는 거를 꼭 지켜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이 말씀을 드리고, 그리고 계속 더우니까, 네, 건강관리 잘 하시고, 그리고 저를 시청해 주시는 분들은 영어 공부를 조금씩 조금씩 해주셨으면 좋겠다. 네, 저도 영어 공부를 계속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좀 글로벌한 <laughs> 나중에, 지금은 너무 미약하지만 좀 글로벌한 채널이 되기를 한번 소원하고 소망합니다. 네. 그러면 오늘 조금 너무 짧게 하고 마칠까요? 네. 저도 컨디션이 좋은 게 아니라서, 네, 오늘 조금 짧게 하고 싶어요. <laughs> 네, 목을 계속 쓰는 그런 사람이다 보니까 목 건강이 너무 안 좋아요, 저도. 네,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덥지만은 샤워 한번 하시고, 네, 그렇게 시원하게 주무십시오. 평안한 밤 되시고 또 일주일 화이팅 하십시오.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